36번 천천히 다시 말해. 천천히 다시 말하면 제가 알아들을는지 모르겠습니다. 37번 더 알아듣게 말해. 이거는 진짜 코미디입니다. 아니, 북한으로 막 이야기를 하면 더 알아듣게 말해 하면은 뭐라고 말해야 더 알아듣습니까? 우크라이나 군인들이 한국어를 모르는데 더 알아듣게 말해 하면 막 이거 횡설수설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우크라이나 군이 만들어내는 거 아닙니까? 38번은 사실을 말해 하면 사실을 말하면 저거가 알아듣느냐 이거예요. 반문단답으로 나가는 게 포로신문에 현지에서 바로 총겨누고 해야 되는데 사실을 말해. 39번 거짓말 하지 마. 우크라이나 군이 거짓말을 하는지 진짜를 말하는 건지 어떻게 알아요? 아니, 이거 어떻게 안다고 지금 거짓말 하지 마. 제가 거짓말을 알아들어요. 그 다음에 40번이 더 웃깁니다. 거짓말 한 거 다 알아. 우크라이나 군이 이렇게 북한군 포로를 잡았을 때를 대비해서 한글 매뉴얼을 만들어 가지고 배포했습니다. 총 A4 사이즈 석장이고 문항은 1번에서 60번 문항을 60개의 문항을 만들었는데 이걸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군한테 숙지시키고 있습니다. 제일 왼쪽은 우크라이나 해석이고 두 번째는 한글입니다. 그냥 안 되면 보여주라고 하는 그런 용도겠죠. 그 다음에 제일 오른쪽은 한글을 우크라이나어로 음차하는 발음 그대로 적은, 이를테면 손들어 이걸 갖다가 손들어라고 우크라이나어로 적혀 있는 겁니다. 이게 제가 60개 문항을 다 가지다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읽어봤습니다. 보니까 제가 지금 확대한 겁니다. 1번이 무기 버려, 제일 중요하겠죠. 무기 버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손들어. 자, 무기 버려, 손들어. 방탄모랑 방탄복 벗어. 몸동작 조심. 천천히 와 손을 앞으로 내밀어. 이거는 수갑을 채우는 용도겠죠. 다른 무기 가지고 있어. 주머니 비워. 소속 부대가 뭐야? 너희 부대 몇 명이야? 임무가 뭐야? 지휘관 어디야? 이거는 잘못된 번역이에요. 지휘관 어디 있어? 이렇게 물어야 되는데 우크라이나에서 그냥 번역기를 돌렸습니다. 이걸 가지고 어떻게 신문이 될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겠죠. 지휘관 어디야? 지도에 보여줘. 지휘관이 어디 있는지 지도에 보여달라 이 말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13번 문항 지휘관 어디야는 북한 병사들이 알아들으라 그러면 너희 지휘관 어디 있어? 이렇게 물어봐야 되고, 지도에 보여줘 이거는 지도를 펴고 손에 찍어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쨌든 15번은 부상 있어. 16번이 제일 가슴 아픈 겁니다. 배고파. 얼마나 못 먹는 게 소문이 났으면 이 한글 매뉴얼에 배고파. 17번 너 우크라이나 군의 포로로 잡혀서 일어났는데 이것도 번역 잘못됐죠.
너는 지금 우크라이나 군에 체포됐어. 이렇게 나가야 되겠죠. 그런데 우크라이나 군에 포로로 잡혀서 이렇게 지금 물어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걸 이 긴 문장인데 우크라이나 군인들이 이 긴 문장을 붙여서 읽을 수 있는지는 상당히 의문입니다. 우크라이나 군에 포로로 잡혀서 내음절이잖아요. 이걸 좀 더 간단히 해야 돼요. 넌 지금 포로로 잡힌 거야. 이렇게 간단하게 물어야 되는데 18번 지시대로 하라. 자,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시하는 대로 해! 이렇게 나가야 되죠. 저기 한국인들이 알아듣기로는. 그리고 19번 도망가지 마라. 이렇게 도망가지 마라. 도망가지 마! 이게 더 빠르죠. 현지에서 바로 탁 이렇게 나갈 때 도망가지 마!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그리고 20번 알고 본 거 다 말해. 이게 뭡니까? 듣고 본 거 다 말해. 이래야 되는데 이거 우리가 가서 좀 가르쳐 줘야 되는데 좀 답답하긴 합니다. 아이고, 이게 그냥 번역기 돌려가지고 북한군을 신문하겠다는 건데. 21번 너희 부대가 여기 어떻게 오게 됐어? 이걸 우크라이나 사람이 쭈르륵, 자, 이 음절입니까? 너희 부대가 여기 어떻게 오게 됐어? 7음절입니다. 이건 엄청나게 긴 문장이에요. 너희 부대가 여기 어떻게 오게 됐어? 이걸 신문이라고 하겠습니까? 자, 어쨌든 22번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여기 얼마 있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면 어쩝니까? 너희 부대가 여기 몇 명 있어? 이렇게 물어봐야 되잖아요. 너희 부대 지금 여기 몇 명 있어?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데 여기 얼마 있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도록 지금 어쨌든 소통은 될 겁니다. 그래도 23번 통신기 있어? 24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래야 되는데 전쟁 상황에서 가만히 있어 이게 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가만히 있어 이렇게 돼야 되죠. 그 다음에 25번 부대가 쓰는 무기 장비 말해. 이런 이게 매듭지입니까? 이게 복잡해요. 너희 부대가 쓰는 무기와 장비를 말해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26번부터는 좀 심플합니다. 누워. 27번 멈춰. 28번 앉아. 29번 말해. 30번 조용. 요거는 좀 간단하게 됐습니다. 31번 빨리 가. 32번 가. 33번 꼼짝마. 꼼짝마가 앞으로 가야 되죠. 중요도로 볼 때. 34번 빨리. 이 빨리는 뭐 우리나라 우리 민족이면 워낙 유명해요. 빨리빨리 하는 거예요. 빨리. 35번 더 크게. 36번 천천히 다시 말해. 천천히 다시 말하면 저거 알아들을는지 모르겠습니다. 천천히 다시 말한다고 저거 알아듣습니까? 그 다음에 37번 더 알아듣게 말해. 이거는 진짜 코미디입니다. 아니 북한으로 막 이야기를 하면 더 알아듣게 말해 하면은 뭐라고 말해야 더 알아듣습니까? 우크라이나 군인들이 한국어를 모르는데 더 알아듣게 말해 하면 막 이거 횡설수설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우크라이나 군이 만들어내는 거 아닙니까? 38번은 사실을 말해 하면 사실을 말하면 저거가 알아듣느냐 이거예요. 단문단답으로 나가는 게 포로신문에 현지에서 바로 총 겨누고 해야 되는데 사실을 말해. 39번 거짓말 하지 마. 우크라이나 군이 거짓말을 하는지 진짜를 말하는 건지 어떻게 알아요? 아니 이거 어떻게 안다고 지금 거짓말 하지 마. 저거가 거짓말을 알아들어요. 그 다음에 40번이 더 웃깁니다. 거짓말 한 거 다 알아. <laughs> 40번 거짓말 한 거 알아. 아니 우크라이나 군이 북한 말로 하는 게 거짓말하는 걸 참말하는 걸 다 안 돼. 어떻게 알아 쟤들이. 거짓말인 거 알아. 참. 자, 41번 확실해. 확실해. 이거는 뭔가 알아들은 것 같아 이때는. 그런데 뭐 말을 하면 확실해. 자, 42번 이거는 좀 그렇다. 협조하면 너한테 좋아. 이거 그냥 돈 줄게 이렇게 빠르지. 북한군은 제일 좋은 게요, 현찰 주는 거 저기 얼마 준다는 게 제일 좋아요. 북한이 지금 전부 다 장마당화되기 때문에 만불 줄게 이게 빠르지. 협조하면 너한테 좋아. 아니면 차라리 협조하면 살려줄게 이라든지, 협조하면 너한테 좋아. 이걸 자, 우크라이나 사람이 협조하면 너한테 좋아 이걸 갖다가 우크라이나 사람은 어떻게 발음을 해요? 협조죠 하하 하면 너한테 좋아 이렇게 나갈 텐데 그걸 또 북한이 또 어떻게 알아듣는지 서로 손짓 발짓 하게 생겨먹었는데. 43번 우크라이나는 제네바 협정을 준수하고 있어. 이거는 정말로 옳은 말이죠. 근데 북한군이 제네바 협정이 뭔지 떡인지 빵인지 알게 뭡니까? 우크라이나는 그래도 제네바 협정을 준수하고 있어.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고 싶은 거야 우크라이나 군은. 자, 그 다음 44번 넌 포로야. 이건 좀 될 것 같아. 이건 알아들을 것 같아. 넌 포로야. 45번 탄창을 제거해 이러는데 탄창 을자는 왜 붙여? 탄창 제거해 이래 나가는 거야. 46번 너희 부대 위치 어디야? 아니 북한군이 우크라이나 군의 지리를 어떻게 알고 자기 부대 위치를 불러준대? 아니 너희 부대 위치 어디야? 하면은 때가랄 거 이게 뭐 블라디보스토크인지 쿠르스크인지 모스크바인지 모르는 판에 너희 부대 위치 어디야? 아니 참. 47번 본부는 어디야? 아이고 더 까맣게. 자, 본부가 어딘지 이 병사. 자, 그 다음 49번은 더 코미디입니다. 주변 부대 위치 어디야? 이게 뭐 네 부대도 모르는데 거기 지리를 알아요? 뭘 알아요? 자기 부대도 모르는데 주변 부대 위치 어디야?
차라리 나침판 하나 던져주는 게 낫지. 자, 주변 부대 위치 어디야? <laughs> 진짜 웃기는 댓글 하나. 너희 부대 위치 어디야? 하니까 북한요 이런 댓글에 북한요 이런. 자, 50번 군용 차량 장비 위치 어디야? 군용 차량과 장비 위치가 어디야? 이거 어디라 하면 알아. 군용 차량이 어디 있고 장비 지도를 찍어주면, 근데 지도도 알란가 모르겠어. 어쨌든 간에 위성사진 보여주면 좀 알겠다. 51번 거기 사람 얼마 남았어? 얼마나 남았는지 병사들이 다 어쨌든 거기 뭐 이건 대충 뭐 말은 통했네. 거기 사람 얼마나 남았어? 그 다음에 52번 드론 부대가 어디 있어? 이건 중요한 거예요. 드론 부대. 러시아 드론 부대 팍 잡으면 이쪽 드론만 남잖아요. 자, 드론 부대가 어디 있어? 대전차 무기 어디 있어? 그 다음에 기관총 어디 있어? 어떤 호출부호 알고 있어? 이거 호출부호를 하지만 그냥 암호라고 해야 북한 애들이 알아듣지. 호출부호 이거 100% 번역기 돌린 거잖아요. 어떤 호출부호 알고 있어요? 말이 혀가 꼬이고 씹힐 텐데 호출부호 뭐 이래 나갈 텐데, 아 지금 이래가지고 어떻게 포로신문을 하냐고. 자, 56번 군사특기가 어떤 호출부호는 진짜 간단해. 암호가 뭐야? 이런 너희 암호가 뭐야? 이러면 간단하죠. 이건 번역기 돌리가 안 되는 거야. 이런 거는 진짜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자문을 좀 받았어야 되는 거야. 이거 하기 전에. 저항하지 마. 전화기 있어? 있을 택이 없지. 어쨌든 간에 서류 있어? 지도 있어? 이게 60개 문항입니다. 저 이거 번역한 거 보고 아무리 전쟁터지만 우크라이나 군도 배꼽을 잡을 것 같고 북한군도 배꼽을 잡을 것 같아. 이렇게가 어떻게 이게. 그렇지. 김형철님, 림종석 동무 빨리 날래가라고. 림종석이가 번역해줘야 될 것 같다. 이게 지금 이렇게 한심하게 진행되고 있어요. 지금. 아유, 우크라이나 군도 다급하니까 북한군이 지금 오니까 바로 오늘 왔고 내일까지 다 오는 거니까 이게 우크라이나 군도 얼마나 다급하겠어요. 그러니까 한국인한테 어디 검증을 받거나 또는 뭐 도움을 받거나 이럴 시간이 그쪽에 없어요. 없다 보니까 쎄리 번역기 돌린 거야. 번역기 돌리다 보니까 이런 엉터리가 나오는 거야. 그걸 어떡하고. 우크라이나 군인한테도 우크라이나 정보부한테도 이거 나무랄 수도 없는 노릇이고 또 이 북한군 이거 알아듣지도 못할 것이고 다급하니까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빨리 이거 검증해 줘야 돼요. 뭔가 사람을 살리려 그러면은 말이 통해야 살리지. 이러다가 말 안 들으면 쏴버릴 거 아닙니까? 이러니까 말 안 통하고 말 안 들으면 어버버버 하다 보면 에라이 모르겠다고 쏴버릴 거 아닙니까? 그러면 북한군만 죽잖아요.
제일 좋은 게 뭔지 아십니까? 너희 항복하면 10,000불 이러면 제일 좋아요. 1만 불 하면 안 되면 2만 불. 한국에 가면 3만 불 이렇게 이제 딱 하면은 걔들은 눈이 번쩍 뜨이는 게 돈이에요. 북한군은 실제로 그래요. 실제로. 북한군 군부사의 아내가 전부 다 뇌물구조입니다. 하전사부터 제일 꼭대기까지 싹 뇌물구조잖아요. 이럴테면 제대도 돈 주면 빨리 할 수 있고 돈만 주면은 뇌물만 갖다 바치면 집에서 10년 동안 근무 다 마쳐요. 북한군 복무가 10년인데 또 돈만 주면은 평양에 배치될 수 있습니다. 평양 지하철 관리 그런 거 하는데 평양 지하철은 군부가 다스립니다. 그런데 갈 수 있어요. 돈이 전부인 사회에서 이 돈이 제일 빠르지. 이렇게 복잡하게 물어도 자, 총 들고 오면 10만 불 그렇지. 그런 게 제일 빠른 거야. 그런데 참 가슴 아픈 거는 이거 나는 이거 볼 때 참 눈물 나더라고요. 16번 배고파. 아니 뭐 북한군이 못 먹는다는 거 다 알려줬으니까 배고파 물어볼 수도 있겠지. 아, 포로로 잡아가지고 지금 총알에 방아쇠에 손가락 걸고 있으면서 배고프냐? 이게 아니 지금 여기 이제 한쪽 손 들고 있다 칩시다. 배고파? 듣는 북한군이 배고프지. 배고파요 할 수도 있겠긴 있겠다. 이거요 100% 번역기 돌렸습니다. 아무리 봐도 북한군이고 우리고 알아듣기가 힘들어요. 진짜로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거기다가 우크라이나 군이 지금 나름 심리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우크라이나가 쿠르스크 지역에서 러시아군이 6천여 명이 사살됐다. 그러고 부상당한 숫자까지 하면 수만 명이 여기서 괴멸되다시피 했다 하고 북한군을 겨냥한 심리전을 하고 있는데 이 심리전을 전부 다 뭘로 하느냐? 텔레그램을 하고 있어요. 북한군은 전화기도 없는데 텔레그램을 하면 뭐해? 심리전을 열심히 했는 우크라이나 열심히 하고 있어. 뭐 잘못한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은 이것보다 더 빠른 게 뭡니까? 삐라 뿌리는 게 빠르지. 한글로 된 삐라 확 뿌리가 삐라에 다른 내용 적을 것도 없어. 항복하면 3만 불 이래 보면 그냥 넘어가 버린다고 걔들. 걔들은 죽을 때까지 있어도 3만 불을 반집을 구경도 못하는 그런 동네니까 하급 계급 병사들, 하전사들이라고 하거든요. 하전사들이 3만 불 하면 눈 튀어나 버립니다. 삐라 뿌리고 그 다음에 가능하면 이동식 스피커로 삐라도 못 주워 볼 수 있으니까 스피커로 한국어 방송을 하면 돼. 다른 거 할 필요도 없어. 우리 휴전선에서 틀고 있는 자유의 소리 방송, 그거 방송 차량 들이밀어 뿌리면은 어느 정도는 들릴 거 아닙니까? 거기다가 겨울이 되면 더 잘 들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러시아 군이 이 스피커 차량, 이 방송 차량을 들이밀면 쏠 거 아닙니까? 쏘면 포격 원점을 타격하기도 좋죠. 우리가 좀 가르쳐 줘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직접 참전 안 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정보계통끼리는 협조가 좀 될 수 있는데 우크라이나 군이 그냥 지금 저렇게 답답하게 하고 있어요. 저렇게 되면 북한군 희생 더 늘어납니다. 그리고 참 진짜 가슴 아픈 상황, 이거는 뭐라고 말할 수가 없네요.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전한 북한이 정작 주민들에게는 전혀 알리지 않고 있습니다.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대외 매체, 북한의 대외 외부에서만 들어라 봐라 하는 대외 매체가 조선중앙통신이에요. 그런데 북한 내부 매체는 뭐가 있냐면 조선중앙TV나 노동신문이나 북한인들이 알 수 있는 매체에는 러시아 파병을 일체 말하고 쉬쉬하고 꼼짝도 안 하고. 그런데 북한 내부에서도 아무리 쉬쉬해도 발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고 군인 가족들을 중심으로 파병 소식이 확산되고 있는 상황인데 파병된 군인들 가족은 당장 자기 아들이 지금 끌려가 버렸잖아. 그러니까 막 오열을 하다가 얼굴 다 상하고 막 실신을 하고 난리가 나버렸습니다. 지금 북한에. 저 파병 가족들을 저 어떻게, 그래서 지금 김정은이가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저 가족들 격리시켜 해가지고 가족 그 파병되면은 말하자면 김정은이 지한테는 공을 쌓아주는 건데도 불구하고 이 가족들을 특정 장소로 격리해가지고 이주시키고 있다고 하네요. 저게 사람입니까? 어쨌든 간에 지금 그동안 북한은 병력이랑 군사교육 이거 한다면은 남조선 통일 또는 남조선 군 또는 대한민국 군 이게 주적이단 말이에요. 그리고 미군 성냥의 때 같은 미군 어쩌고 하는 그런 쪽을 주적으로 교육받고 그런 쪽을 주적으로 싸워야 된다고 북한이 생기고 나서 지금까지 군 교육과 주민 교육을 그렇게 시켜왔는데 갑자기 우크라이나 군하고 싸워라. 우크라이나에 가면은 대한민국 군대가 있습니까? 미군이 있습니까? 듣지도 보지도 못한 우크라이나 군대랑 싸워라. 왜 싸우는지 알까요? 병사들은 안다 칩시다. 북한에 있는 파병 가족들은 알까요? 모를 겁니다. 그러니까 왜 거기 가서 내 자식이 목숨을 잃어야 되느냐.
그래서 지금 북한으로서는 지금 이것 자체가 아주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사람의 숫자가 작지도 않아요. 앞으로 그러고 이게요, 5,000명 부대를 그쪽에 부대 만들었잖아요. 그럼 5,000명이 전멸하면은 그게 끝이냐? 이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5,000명에서 4,000명이 상하면은 4,000명이 다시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디까지가 이 파병의 끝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12,000명이 올해 말까지 들어간다고 하는데 예비대까지 해가지고 그렇겠죠. 그러면은 앞에서 전사를 하고 병력 손실이 일어나면 뒤에서 넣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예비대 들어갑니다. 예비대 소진되고 나면은 본국에서 또 날아갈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마어마한 부대가 들어가야 됩니다. 김정은이는 발 잘못 디뎠어요. 수렁에 빠지는 겁니다. 하여튼 참 오늘 특히 이 우크라이나의 질문 문항을 보니까 가슴 아픕니다. 가슴 아파요. 우크라이나 군도 너무 다급하니까 셀이 번역기 돌리가 저러고 있는데 저걸 어떻게 알아들어요? 북한군 못 알아들을 겁니다. 그럼 쓸데없는 희생만 늘어나요. 그리고 저 악마 같은 김정은 자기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러 간 저 사람들의 가족들한테, 주민들한테 정직하게 좀 알리기라도 해야 되는데 그 주민들은 지금 실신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과연 북한 정권 저 지경으로 오래 갈 수 있을까요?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